자, 고기를 굽다, 구워. 비읍이 우로 바뀌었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학자라면 저 비읍 받침 들어가는 단어 중에 불규칙한 단어는 뭐라고 이름 붙이겠어? 비읍 불규칙. 그래서 비읍 불규칙은 비읍이 뭐로 바뀐다? 우로. 다음, 노를 젓다. 이때 젓다는 규칙이야 불규칙이야? 이때 젓다는 규칙이야 불규칙이야? 불규칙. 어떻게 알았어? 어를 넣어 활용했더니 어떻게 돼? 저. 만약에 이걸 선생님 저는 노를 져서 져서 이렇게 이렇게 기억이 되, 이렇게 활용이 되는데요. 이런 친구들 있겠지? 선생님이 또 너무 과격한 말을 해서 그런데 어, 이 세상에 직장이 많아. 알겠어요? 어, 공무원 말고도 많아. 이거 안 돼. 공부해도. 냉정하게 말하는 거야. 우리 말인데 노를 저서라 저서라 안 돼. 공무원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이건 선생님이 가르쳐 줄 수가 없어. 노를 저어라고 활용하는 이 능력, 이건 선생님이 가르쳐 줄 수가 없어. 이해돼요? 선생님 저는 저서라 이렇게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포기하고 싶지 않고 공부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정말 이를 악물고, 알겠어요? 십 년만 해. 그러면 돼. 아니에요. 저는 저서라 지금은 이런 생각이 들지만 육 개월 만에 저는 해야 돼요. 안 돼, 임마. 살을 깎는 각오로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기개발서 이런 데 보면 어? 꿈을 갖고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하면 다른 애들도 두 배, 세 배 해. 너만 하는 게 아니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고. 이 세상에서 제일 나쁜 새끼가 뭔지 알아? 희망 고문하는 거야. 될 놈한테 된다고 해야지. 즉, 안 될 걸 되게 하려면 남들보다 두 배, 세 배의 시간을 각오하세요. 이해돼요? 어. 그러면 스님도 가능하다고 말을 해줍니다. 그러나 남들과 똑같은 시간에 너만 두 배, 세 배 노력합니까? 천만에요. 다른 애들은 가만히 앉아서 합격할 것 같아요? 천만에요.
똑같이 출발해도 두 배, 세 배 노력해서 합격해야 돼요. 근데 처음부터 너는 뒤처져 있어요. 그럼 이걸 만회하려면, 만회하려면 이 수준까지는 다시 이 기간이 필요하죠. 근데 이 기간은 생각도 안 하는 거야. 무조건 각오만 하면 된대. 꿈을 꾸면 된대. 원하는 대로 이루리라. 네가 예수냐 임마? 안 돼. 이거. 둘 중에 하나는 각오해. 내가 좀 모자라면 십 년 각오한다. 그러나 내가 평균은 된다. 그럼 뭐야? 두 배, 세 배 노력하자. 그래서요? 여기도 두 배, 세 배는 남들과 비교하는 게 아니야. 너의 어제보다. 너의 어제보다. 이해돼요? 옆에, 옆집 애보다 네가 두 배 더 해봤자 소용없어. 너의 어제보다 오늘이. 너의 어제보다 오늘이.